안녕하세요. 주말의 홈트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모든 사람한테 정말 좋은 운동을 가지고 왔어요. 롤링 업이라는 동작인데 등을 마사지 해주고 또 균형성과 우리 안정성, 또 심폐 기능까지 길러주기 때문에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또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어서 따라해 보시면 이런 운동이 있었어? 라고 하면서 흠칫 놀랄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실까요? 자, 먼저 앉으셔가지고 손을 이렇게 정강이 앞쪽에 잡은 상태에서 배꼽을 보시고 구르실 거예요. 앞꿈치, 뒤꿈치 최대한 둥그렇게, 시선은 배꼽을 보고 등은 스트레칭, 마사지 하면서 척추 하나하나 굴렀다가 복부의 힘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쭉 천천히 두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정말 등이 마사지 되고 시원해요. 또 코어 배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좋고, 자, 두 번째 단계, 이걸 잡으시고 발을 닿지 않는 거예요. 코어의 힘을 이용해서 멈춰줄 수 있어야 돼요. 자, 다시 굴렀다가 0.5초 멈췄고 다시 멈춰주고 멈춰주고 멈춰주고. 자, 이게 두 번째 동작이고요. 자, 세 번째 마지막 단계는 똑같이 잡고 뒤 갔다가 일어나는 것까지 하는 거예요. 일어나고 다시 굴렀다가 뒤꿈치 앞꿈치 닿고 이렇게 총 세 동작으로 구분해 봤고요. 이게 보기에는 너무 쉽다 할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몸이 굳어 있어서 어려울 수가 있어요. 저랑 같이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씩 해가지고 총 30번 해볼게요. 10개, 10개, 10개. 자, 여기서 질문. 선생님, 저는 여기 무릎 잡고가 되지 않아요. 이러신 분들은 여기가 아닌 이쪽, 허벅지 뒤쪽을 잡고 하셔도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1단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두 번째. 하나, 스탑. 갔다가 0.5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대망의 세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호흡 골라주시고 똑같이 잡아준 상태에서 일어나는 것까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별거 아닌데 이렇게 숨이 굉장히 차죠? 그리고 배가 땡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정말 집에서 하기에도 소음도 안 들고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지금까지의 운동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에 봬요.